탄아, 오늘 진짜 산책 안 갈 거야? 응? 산책 안 갈 거야? 힘들어? 산책하기 싫어? 저기요. 저기요. 응. 산책 안 해? 산책. 응? 저기요. 산책 안 할 거예요? 왜 삐졌어요? 응? 왜 삐졌어요? 산책 안 할 거예요? 네? 저기요. 산책 안 할 거예요, 산책. 강아지씨. 강아지씨. 고기 줄까, 고기? 고기, 고기 먹을 거야, 고기? 고기 줄까? 응? 알았어. 내려와. 내려와.